곤선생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그동안에 일이 좀 많았어 가지고 영상을 찍은 게 좀 많이 늦어졌는데 다시 이제 빠르게 빠르게 영상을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다른 모레모 케라틴의 컬러를 알아볼 건데요. 저번에 있었던 거 제외하고 이렇게 또 세 개가 있는데 이거를 하나씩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쉬 로즈 핑크, 애쉬 퍼플, 선셋 코랄 브라운 두 종류의 모발 피스에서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용물은 똑같이 일 제와 이 제가 두 개가 들어있고요. 그리고 케라틴 앰플 들어있고 모레모 리커버리 밤 B라고 돼 있, 어쨌든 이거는 마지막에 발라주는 에센스 취급을 할 거고요. 저는 따로 이거를 사용하진 않을 겁니다. 이 세 가지 색상의 영상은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세 종류의 컬러가 나왔습니다. 하나씩 알아볼 건데 이름 까먹었네. 어. 애쉬 로즈 핑크입니다. 브라운을 먼저 좀 알아볼게요. 애쉬 로즈 핑크의 브라운 모발에서는 붉은 듯한 채도가 들어갑니다. 어, 영상보다 조금 더 붉은데 실물이 비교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. 좀 붉은 톤이 많이 보여지죠? 팔, 구 레벨 정도 되는 일반 모발에 염색을 표현을 해놓은 건데 이 일반 모발에서도 굉장히 예쁘게 표현이 잘 됩니다. 이게 탈색모에 표현이 됐었을 때 어떻게 표현이 될 것이냐, 산화제가 일 대일 들어간 겁니다. 어, 색감이 너무 훌륭해요. 너무 예쁘게 잘 나옵니다. 이게 산화제가 이 대일로 들어간 거, 살짝의 채도 차이는 있지만 셀프 염색약들의 채도가 워낙 세다 보니까 산화제가 이 대일로 들어가도 너무 훌륭하게 표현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이번엔 선셋 코랄 브라운, 이름 기네. 애쉬 로즈 핑크의 붉은 계열보다는 조금 더 브라운에 더 가까운 컬러입니다. 근데 이것도 굉장히 따뜻한 느낌으로 표현이 될 수 있는 브라운입니다. 이건 사실 자막으로 안 넣어놔도 비교가 될 정도로 브라운에도 표현하기가 굉장히 색깔이 예쁘네. 이번엔 탈색모에 표현했었을 때 아, 주황주황합니다. 용법대로 들어간 선셋 코랄 브라운, 이게 산화제가 두 배가 들어가는 겁니다. 비교를 해보면 근데 진짜 채도가 얼마나 강하게 표현이 잘 되는지 얘네들은 산화제가 두 배가 들어가도 엄청난 큰 차이를 느끼지는 못하겠습니다. 와, 이렇게 봤었을 때 뭐가 일 대일인지 전혀 모르겠네. 이번엔 애쉬 퍼플. 이거 브라운 색감 되게 오묘하게 잘 나와요. 이게 언뜻언뜻 보랏빛이 좀 보이는데 원래 있는 것과 비교를 해보면 살짝 붉은빛과 보랏빛이 좀 살짝 섞여 있는 듯한 느낌. 이번엔 탈색 모발에서 표현한 애쉬 퍼플. 이 용법대로 진행한 애쉬 퍼플입니다. 이야, 이거 너무 예쁘다, 색깔들이. 이게 산화제 이 대일로 들어간 거. 애쉬 퍼플은 좀 티가 나네.
네, 이렇게 세 종류의 컬러를 알아봤는데요. 제가 생각했을 땐 이 선셋 코랄 브라운과 애쉬 로즈 핑크, 얘네들은 은근히 가을에도 잘 어울릴 수 있는 컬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번 가을 시즌에서는 얘네들을 사용해 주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대신 탈색은 미용사한테 하시는 거를 꼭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남은 게 제가 구입을 한 거에서는 열 가지 중에 아휴, 총 네 종류가 남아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이걸 마지막으로 저는 모레모 케라틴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추후에는 제가 만든 염색 보조제가 있는데 그 염색 보조제를 가지고 파스텔 톤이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비교를 해드리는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곤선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머리가 길어서 이젠 어, 주체하기 힘드네.